안녕하십니까. 탄프로페서의 교수 박지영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 탄프로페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면서 구독자 수가 조금씩 늘고 있는데 보시면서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탄프로페서이 전달하는 내용들이 도움이 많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탄프로페서와 관련해 가지고 진행되고 있는 것 중에서 최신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탄소 배출, 탄소 배출 하지만 이 탄소 배출이 가지고 있는 실제 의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탄프로페서이 이야기하는 탄소 배출 양을 산출하는 것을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실용적인 의미로 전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속 가능성 보고서, 보통 ESG 리포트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속 가능성 보고서 작성 등에 있어서 기업은 특히 친환경적인 면모를 측정할 수 있는 부분들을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이 친환경적인 부분들을 요즘 기후변화와 관련되어 가지고 탄소가 지구의 온난화를 이끄는 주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탄소 배출량을 바로 측정하는 게 큰 이슈가 되겠죠. 이 탄소 배출량은 크게 세 가지로 측정을 합니다. 진짜로 우리가 이렇게 발전소라든지 또는 우리 포스코 같은 데 가면 철강을 만들기 위해서 또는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실제 석유를 뗀다든지 또는 뭐 다양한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산을 하면서 실제 공기 중에 CO2를 내뿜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는 직접 배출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GHG 프로토콜이라는 데에서 정의한 바에 따르면 Scope 1으로 이 탄소 배출량의 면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부분들을 실제 개인이나 기업, 다시 말해서 이 실제 생활에 나온 경우에 있어서는 에너지 공급 차원이 아니라 에너지 사용적 측면에서 보게 되면 생성된 에너지들을 사용하는 측면으로 볼 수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생성이 되면서 끝난 게 아니라 씀으로 해서 탄소 배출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간접 배출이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이에 대한 것들이 Scope 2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들은 직접적으로 전기 배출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물건을 만들었고 이 물건이 만들어서 전달되는 과정에 있어서 교통을 활용해야 되고 거기에는 직원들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교통이 들어가서 딜리버리를 해야 되고 딜리버리 돼서 그게 집에서 사용이 되고 난 뒤에도 또 폐기 처분이 되는 것까지 이 모든 일련의 활동들이 산업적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들은 기업의 활동 영역과도 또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Scope 1과 Scope 2에서 끝나지 않고 기타 간접 배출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Scope 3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 Scope 3의 개념은 15가지의 카테고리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15가지의 카테고리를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실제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이 모든 공정상에서의 이 모든 흐름을, 모든 과정을, 모든 기업이 하는 활동을 직접 측정할 수 있다 그러면 제일 좋겠죠. 그게 바로 직접 산출이 되겠습니다. Scope 3의 카테고리별로 직접 산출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비스 산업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서비스하는 활동이, 홍보를 하는 활동이 얼마 정도의 탄소를 배출할 것인가를 measure할 수가 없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기존에 연구된 것이라든지 또는 어떤 산업활동 속에서 만들어지는 요소들을 가져와서 결합을 해서 실제 공정상에서 만들어지는 것과 간접적으로 하는 부분들을 합쳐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보여줄 수 있는 것들도 보다 정확한 방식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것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제는 간접적인 두 가지 방식을 차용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품이나 또는 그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집적해서 양에 대비 어느 정도의 탄소 배출이 될 건가를 간접적으로 모아놓은 자료를 가지고 활용해서 쓰는 부분들이 평균 산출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쉽게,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다는 낮게 하는 방식이 그게 바로 뭐냐면 기업이 1년간에 쓴 돈, 그러니까 지출과 소비에 기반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폐 단위에 기반한 지출 기반 방식이 네 번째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Scope 3의 15가지 카테고리는 이런 네 가지 방안을 통해 가지고 측정이 될 수 있고요. 이 측정되는 부분들을 제대로 해야 보다 정확한 그 Scope 3 배출량 결과가 보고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4년에 이 CDP에 응답한 국내 234개 기업 중에서 68% 정도인 158개 기업이 Scope 3 배출량을 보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2023년 대비 31개 기업이 증가한 수치로 국내 기업들의 Scope 3 배출량 보고가 점차 확대되는 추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요약적으로 말씀드리면 Scope 3는 이 기업의 가치 사슬 전반에서 발생하는 간접적인 온실가스 배출량을 의미하고요. 기업이 직접 통제하거나 소유하는 배출, 아까 말했던 Scope 1, 그 다음에 구매 에너지 사용으로 인한 배출량, 다시 말해서 Scope 2, 간접 배출 외에 그 모든 배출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Scope 3 배출량은 기업의 전체 탄소 발자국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보통 한 70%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탄소 감축 및 지속 가능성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관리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GHG 프로토콜에서는 이러한 Scope 3 배출량을 15가지 카테고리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카테고리 1은 구매한 재화 및 서비스로 기업이 제품 생산 및 서비스 제공을 위해 구매하거나 획득한 모든 재화 및 서비스의 생산, 추출, 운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배출량입니다.
카테고리 2는 자본재로 기업이 제품 생산 서비스 제공 등에 사용하기 위해 구매하거나 획득한 수명이 긴 최종 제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배출량입니다. 다시 말해서 카테고리 1과 카테고리 2는 이와 관련해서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업적 연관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이 생산 과정에서 발생되는 모든 것들을 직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 그러면 제일 좋겠지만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산업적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것들을 한 번에 측정할 수 있다면, 다시 말해서 기업이 회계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적용해서 국가의 회계 또는 지역의 회계에 적용할 수 있다 그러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겠는가. 이러한 모형이 바로 EEIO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EIO 활용은 우리 회사가 회계적으로 이만큼의 매입을 했다 그러면 이 이만큼의 매입이 어떻게 산업적으로 연동이 되어서 결과물이 나오겠는가 라는 걸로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기업의 회계 데이터를 활용하고 공식적인 국가의 자료를 활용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이 EIO가 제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 계산은 자동적으로 5분 안에 계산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활용할 경우에는 Scope 1, 2에 대해서 미리 만들어진 부분을 책정을 해놓고 Scope 3의 카테고리 1과 카테고리 2에 계산하는 방식을 계산을 하게 되면 Scope 1, 2 그리고 Scope 3의 카테고리 1, 2에 대한 부분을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도 우리가 실제 필요로 하는 다른 카테고리의 지출 기반 산정법을 적용했을 경우에는 탄소 배출량들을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보고서용으로 탄소 배출량을 만드는 것까지도 산출 가능하게 되는 간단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또 잘 찍고 있는 이 뮤레파 코리아에서는 EEIO를 통해서 이러한 산출식에 대한 국제 TUV 인증을 사무와 함께 받았죠. 그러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번에 글로벌 신뢰도를 확보한 형태로 탄소 배출 계산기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이 필요로 하는 지속 가능성 보고서 및 CBAM 보고서 작성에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이 탄소 배출량 정보를 탄소 배출 계산기를 통해서 만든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을 저희들이 뮤레파칼로 명명하였고요. 이러한 실제 활용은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Scope 1은 실제 기업이 어떤 연료를 썼는가, 없으면 0으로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서 Scope 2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가 기타 간접 배출에서 전기 사용량 얼마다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간단하게 계산된 거죠. Scope 3에 기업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 정도의 매입액을 지난해 썼다, 회계에서 했던 부분을 집어넣기만 하시면 그게 맞춰가지고 탄소 배출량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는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게 됩니다. 다만 현재의 무료로 배포되고 있는 이 탄소 배출 계산기 뮤레파칼은 2019년 산업연관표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2019년 EIO 버전입니다. 최근 연도 버전은 뮤레파코리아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또한 그 이외의 카테고리, 뭐 예를 들면 임직원들의 그 비즈니스 트래블에 대한 계산하고 싶다, 연락을 주십시오. 예를 들면 저희들이 아주 관심 있는 것도 많습니다. 호텔에서 도대체 어느 정도의 탄소 배출을 만들었느냐, 이런 것들도 계산하고 싶다 그러면 연락을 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제가 직접 계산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Scope 3 공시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의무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진행되고 있는 이 세계의 복잡다단한 변화들은 이 Scope 3 공시를 필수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유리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탄소 배출량, 이 산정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뮤레파칼을 활용한다면 쉽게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의 탄소 배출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가늠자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뮤레파칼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탄소 배출량의 정도를 잘 파악하셔서 생활의 보탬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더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주요한 뮤레파 코리아의 발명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